<clears throat> 아, 예, 이번에는 십오 번입니다. 십오 번에 십육, 십칠은 예전에 제가 임플란트를 했던 거고요. 그러니까 십오 번이 그 갑자기 아프다고 그러셔서 그 <clears throat> 갑자기 아프다고 해서 이제 그 endo를 첫날 access하고 대략적인 shaping을 했죠. 그래서 근데 이게 그, 그, 그 우식도 crack도 그 별로 그렇게 뚜렷하지 않은 치아에서 갑자기 아프다 그러면 이 그 뭔가 보이지 않는 부분이 부서져 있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뭐 이렇게 파절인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. 그래서 이럴 때는 그 probing에도 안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래서 이럴 때는 endo 자체가 그 감별 진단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endo를 해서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면 그래도 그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이 된 거고요. endo를 했는데도 증상이 여전히 어, 꽤 남아있다. 이러면은 그 무슨 뭐 shaping을 뭐, 뭐 삼십 번을 한 걸 오십 번을 한다고 해서 낫거나 이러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, 그런데 씨티를 봐도 뭔가 그 뚜렷하지는 않죠. 그래서 그, 그래서 이제 그, 음, 첫날 endo를 하고 증상 개선이 안 돼서 발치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발치를 하려고 이제 그 씨티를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픽스처로, 근데 약간 그 치근과 임플란트가 약간 위치 차이가 좀 있죠. 그래서 어 약간 그 어, 미, 아, palatal root의 약간 mesial 쪽을 그 좀 이렇게 삭제를 해줘야 발치와에서 그 그래야 위치가 맞을 듯한 느낌인데, 근데 아, 이 경우는 그냥 발치하고 조금 이렇게 발치와를 좀 수정을 해서 넣어보기로 했죠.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역시나 <laughs> 조금 귀찮더라도 어, 발치하기 전에 drilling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 약간 distal로 기울어진 느낌이 들죠. 그래서 이 왜 그래서 그 수술 직후의 사진을 보면 이렇게 수술 사진을 정리를 해보면 이렇죠. 그래서 이게 수술이라는 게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그, 그 종종 있죠. 그래서 아, 그래서 이제 첫날 수술을 하고 엑스레이를 찍어보고, 아, 이게 이제 수술 그 발치하면서 그 root 파절, 치근 파절이 그 아마도 여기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치근 파절이 확인이 된 부분입니다. 근데 이거는 확인이 된 부분이고 그 여기에 추가적인 또 어떤 파절이 있을지 모르죠. 그래서 그 이렇게 발치 결정할 때는 그러니까 하나의 factor만을 보는 게 아니라 그, 그 환자를 좀 봐야죠. 환자가 어, 어느 얼마의 세월을 어떻게 치아를 썼고 전체적인 치근의 내구성이 현재 어느 정도 상태인지를 좀 봐야죠. 그래서 그, 어, 요렇게 됐고요. 이게 엑스레이를 이제 주기적으로 찍어보죠. 그래서 뭐 요렇게 이니셜 모초 어, 처음에 수술을 처음에 수술의 핵심 정보를 담고 있는 뭐 이런 사진 하나에 이제 아, one shot, two shot, three shot 해서 예, 한 달이나 뭐 한두, 한 달 반 정도 간격으로, 한 달, 두 달 간격으로 이제 찍어보죠. 그래서 이 차 수술은 이제 예전 동영상을 보면 이제 어디로 그 공략해야 될지를 보통 알죠. 그래서 어, 뭐 이런 엑스레이를 계속 찍다가 이 상부의 bone fill이 어느 정도 그 안정적이고 여기가 웬만큼 차고 이 특히 연조직이 그 뭔가 irregular한 것이 regular해지는 양상이면 연조직이 형태가 잡혔다 그러면 이 내부도 어느 정도 그 정리가 되는 상태죠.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아마 그 직, 아, second 수술 들어가기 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second 수술입니다. 아, 역시나 약간 그 약간 기울어졌죠. 그래서 아마도 이쪽 부위를 좀 더 삭제하지, 여기를 좀 더 prep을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못한 게 그, 아, 정확하게 말하면 이 부분이겠죠. 그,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동영상을 좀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probing을 뭐 당연히 해봐야 되지만 probing의 모든 문제가 나오지는 않죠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발치를 해보니까 예, 이런 식으로 어, 이 치근의 내구성을 전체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. 근데 더더군다나 이분 같은 경우는 그 칠십오 세가 넘는 환자분이라서 이게 뭐 꼭 치근 파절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 cemental tear나 뭐 이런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여기서는 palatal root의 근심 쪽을 좀 그 일부러 어, 선택적으로 삭제를 하려고 그 노력을 하는 모습이 보이죠. 근데, 근데 이게 치근을 발치하기 전에 drilling을 하면 치근과 그 뼈 사이로 passive하게 drilling이 되면서 그 치근 얼마 먹고 뼈 얼마 먹고 해서 <laughs> 이제 거기가 일종의 그 공간 배분이 되는데, 예, 아무리 side cutting drill로 그 옆에를 이렇게 치더라도 이게 정량적으로 이 정확하게 내가 제대로 drilling을 했는지, 그리고 실제로 그, 아, 실제로 픽스처가 들어갈 때 제대로 들어갈 건지 이게 알기가 어렵죠. 지금 사 점 영에 칠을 넣었는데 그 사 점 오에 사 점 오의 countersink cortical drill도 쓰죠. 그래서 그 윗부분을 충분히 열려고 하고요. 그리고 final 사 점 영의 final drill은 이렇게 넣어봐서 거의 뭐 확인만 하는 느낌으로 이제 하고, 그 다음에 픽스처를 넣었죠. 픽스처를 넣을 때도 이제 근심으로 기울이려고 노력을 했는데, 근데 일정 깊이가 들어가니까 점점 <laughs> 점점 원심으로 그 점점 쓰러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면에서도 mount를 쓰는 게 안전하죠. Mount와 mount adapter가 있으면 보철을 위한 최소한의 공간이 그 어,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니까. 그 상태에서 이제 cover screw 닫고 그리고 약간 그 인접 그 interdental 치간치은 뭐 이런 부분을 약간 이렇게 분리해서 골막채로 분리해서 살짝 옆으로 이동을 하면 뭐 그 누구나 쉽게 예, 발직으로 발직에서 이제 그 primary closure를 얻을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잘 덮는 게 중요하죠. cover screw가 완전히 푹 덮여버리면 그 bone fill도 유리하고 그 신경 쓸 게 별로 없죠. 우리 임상가들은 이게 신경 쓸 일이 <laughs> 별로 없는 걸 어, 그게 되게 중요하죠. 그래서 이렇게 한번 suture해 주고 그리고 뭐 조금 더 모자라, 약간 모자란다 싶으면 한 번 더 suture를 해주면 되죠. 그래서 한 번 더 suture를 해서 확실하게 덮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몇 달이 지나서 연조직 엑스레이도 그렇고 연조직의 외형도 웬만큼 잡혔다 그러면 이제 second 수술을 하는데, second 수술할 때도 그렇죠. 이렇게 들어가는 부위에 치은 관통 부위를 형성할 그 치은과 뼈의 상태를 좀 어, 마취 needle 같은 걸로 좀 이렇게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죠. 마취를 하고 이제 needle로 추가로 bone sounding을 하는데, 예를 들어 푹 들어가서 어이구 이게 뭐야 이러면은 그냥 아예 안 들어가고 어, 몇 달 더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cover screw를 어렵지 않게 찾아서, 아, 참 여기서 punch drill은 그 직경 삼 밀리미터를 쓰죠. 삼 밀리미터 punch drill을 쓰면은 되게 그 혹시 위치가 조금 틀리더라도 그, 어, 쉽죠. 이걸 사 밀리미터 punch drill을 쓰면은 위치가 틀리면 너무 그 구멍이 커지잖아요. 그래서 cover screw 제거하고 surgical curette으로 그 걸릴 만한 뼈를 확인을 해주고 이제 힐링을 덮었죠. 자, 여기서는 이, 이걸 어떻게 이 인접치가 이제 메탈로 돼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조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기성 abut을 연결하고 인접치의 contact을 좀 조절을 하거나 둘 다 할 수도 있죠. <clears throat> 아니면은 이 screw hole의 문제는 screw hole은 뭐 괜찮을 거기 때문에 그 custom abut을 써서 이렇게 일부러 약간 꺾인 디자인을 하거나 뭐 이건 뭐 그 약간 유연하게 그때그때 상황 봐서 선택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일종의 반성할 여지가 좀 있는데, 그러니까 그냥 그 발치 치근을 완전히 발치하기 전에 drilling을 할 거냐, 아니면 발치를 하고 drilling을 할 거냐, 이 선택을 여기서는 발치하기 전에 조금 귀찮더라도 발치하기 전에 drilling, drilling하는 게 더 안정적인 결과를 얻지 않았을까 싶고요. 그리고 다행인 것은 그나마 mount와 mount adapter를 사용했기 때문에 보철을 위한 최소 공간을 그 확보했다는 거. 만약에 이거를 hex를 걸어서 잠그는 방식의 수술을 했으면 이, 이게 훨씬 더 많이 꺾였을 수도 있죠. 그래서 그리고 좀 이렇게 깊이가 아, 깊이를 조금 욕심을 덜 부렸으면 조금 덜 쓰러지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, 그건 뭐 결과론적인 얘기고요. 항상 수술이라는 거는 그 항상 거의 후회가 남죠. 그래서 아, 이번 수술은 완벽했어, 뭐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아쉬움이 남죠. 그래서 이 케이스도 역시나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